하나님 말씀 우리 갈라디아서 우리 서론 부분 마지막 묵상입니다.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coughs> 교회와 모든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요즘 가장 중요한 이슈가 <coughs> 소통이라 그러죠. 여러분 소통 잘 되시나요? 또 대답이 없으신 줄 제가 알지만 물어봤네요. 소통 잘 되시나요? 어휴, 다행이십니다. 아, 근데 되게 소통이 잘 안 되더라고요. 뭐 사실 대화할 시간도 별로 없는데 소통이 뭘 그리 잘 되겠습니까? 그죠? 자식들하고 시간 내서 얘기할 시간이 잘 없는데 어떻게 소통이 쉽게 되겠어요? 부부간에도 함께 살지만 대화할 시간이 별로 없는데 무슨 소통이 그리 잘 되겠습니까? 근데 소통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뭘까 한번 생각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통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누구나 자기 할 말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 상대방의 얘기를 듣지를 않죠. 왜냐하면 자기 말을 해야 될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듣고 해야 되는데 듣는 것보다 내 말 하는 게 더 중요해서 이걸 해야 되니까. 그래서 소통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하다가 바울이 갈라디아에 보낸 편지의 서두 부분에, 서두 부분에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왜 떠올랐냐 하면 사도 바울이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거든요.
서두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밝히는 일보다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거든요. 바로 그것이 복음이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평안과 은혜를 전하는 이 일보다 더 하고 싶은 얘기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는 이 복음의 이야기요. 그 복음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사도 바울은 견딜 수 없지 않았을까? 다른 인사말을 하는 것보다 더더욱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래서 결코 이 얘기를 하지 않고는 지나갈 수가 없어서 그가 서두에서 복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갈라디아서를 쓴 이유도 복음에 대하여 그가 다시 한번 갈라디아에 흩어진 많은 교회들에게 복음에 대하여, 우리의 율법의 행위가 아닌 복음에 대하여 전해주고 싶어서 길고 긴 편지를 쓰게 됐는데 어찌 서두에서 복음 이야기를 하지 않고 지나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의 삶의 목표가 복음을 전한 것, 그것밖에 없었는데 그것을 위해서 일생을 걸고 살았는데 그것을 위해서 자기는 육신의 모든 고통까지, 죽음에 이르는 고통까지 경험하며 지나왔는데 이 땅의 나머지 모든 것은 다 <coughs> 해로 여기고 쓰레기와 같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찌 그가 복음의 이야기를 끄집어내지 않고 서두를 마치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이렇게 힘겹게 지나는 이유가 뭡니까?
복음 때문 아니에요. 혹시라도 주의 복음이 욕되어질까 봐, 혹시라도 주의 영광의 복음이 넘실대야 하는 교회가 이 땅에 조롱거리가 될까 봐, 그래서 못 싸우는 거죠. 견딜 수 없는 분노에 사로잡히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복음 때문 아닌가요? 우리를 살리신 그 복음이 그 누군가에게도, 아니 아직까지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의 핵심이 뭔가요? 오늘 성경은 그것을 한 단어로 적고는 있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이 구원이라는 것을 알죠. 구원이 뭔가요? 오늘 말씀대로 우리의 죄로부터 건짐을 받는 것, 죄가 대속되어지는 것, 그게 바로 구원이죠. 대속이라는 것 여러분이 이미 아시지 않습니까? 누군가 값을 대신 지불해 주는 것. 여러분과 저의 죄악이 참 큰데 그 죄악을 대신 누군가 속량하기 위하여 값을 지불하는 것. 그 지불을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주셨다는 것. 이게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몸을 주심으로 악한 세대를 사는 우리들의 악한 죄악이 대신 깨끗해지는, 속해지는 그 구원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 그게 복음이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드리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건져내시는 이것을 우리는 구원이라 그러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죠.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연약하다는 것은 죄악에 쉽게 넘어지고 죄악에 쉽게 빠진다는 것인데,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놓으셔서 죽으셨다는 것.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우리를 위하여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그게 복음의 핵심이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것, 다른 길이 없다는 것, 다른 구원의 길은 절대로 찾을 수가 없다는 것. 그게 복음이죠. 히브리서 말대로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는데 그 피 흘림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나타나 우리가 깨끗하게 죄사함을 얻게 되었다고. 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coughs> 구원자가 없을까요? 왜 인간이 구원자가 될 수 없을까요? 왜 유병언이가, 왜 권신찬이, 왜 이만희가 구원주가 될 수 없냐고요? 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구원자라고 말하는데 그들이 구원자가 될 수 없냐고요? 여러분, 우리는 전부 다 악한 세대에서 악한 죄악을 범하고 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느 누가 죄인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지은 우리가 죄인을 구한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죄 지은 우리가 사실은 용서를 한 해 만에 말할 수가 없는 존재라서, 이번에 한비아라는 분의 이야기 하나 또 듣게 됐죠. 그분이 구호 현장에서 일하지 않습니까? 난민촌이든지 전쟁으로 인해서 포로된 그들이 고통을 겪고 있을 때, 혹은 재해로 인하여 천재지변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고 있을 때 찾아가는 구호 활동을 벌이는 사람이죠. 최근에 일어났던 이야기 하나를 적어놓은 글을 봤죠. <clears throat> 여러분도 보셨을 것 같기도 하고요. 콩고 난민촌에 자기가 난민 대표로 그 자리에 가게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난민 대표가 온다니까 <clears throat> 주민들 대표들이 그 난민이지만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 대표 한 서른 명이 함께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래가 그렇지만 난민 대표인 자기를 만나는 얼굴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더라는 겁니다. 구호 활동을 하러 온 사람이라면 반갑게 맞아줘야 하는 것이 정상일 텐데 그렇지 않은 얼굴로 곧장 한 젊은이가 소리를 지르더라는 겁니다. 고기를 달란 말이야, 고기를. 맨날 콩만 주지 말고.
그러더래요. 사실 이 한비아 씨가 구호단체를 이끌지만 구호단체가 주는 식량은 밀가루, 콩, 식용유, 그런 류의 것들을 준답니다. 고기는 주기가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구호자금이 요구될 뿐만 아니라 필요할 뿐만 아니라 고기를 운송하는 거나 보관하는 게 참 어려우니까 고기를 주기는 어려워서 대신 단백질을 섭취하도록 콩을 주거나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통역을 통해서 그렇게 말한 사람에게 가서 왜 고기 배급이 <laughs> 어려운지 설명을 조목조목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덩치 큰 한 청년이 벌떡 일어나더니 한비아를 향하여 쌍욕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더라는 겁니다. 욕을 하면서 웃기고 있네. 니들은 우리 난민들 얼굴 팔아 모금한 돈으로 잘 처먹으면서 우리는 왜 못 줘? 그러더래요. 한비아 씨의 말입니다. 가슴에 피가 거꾸로 솟는 듯 했다. 자기도 진짜 목숨 걸고 현장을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재지변 일어난 곳에 가는 것, 그거 목숨 내건 일이죠. 전쟁터에 가는 것, 목숨 내건 일이죠. 자기도 정말 목숨을 걸고 그 일을 하는데 난민들 얼굴 팔아먹고 돈을 가지고 잘 산다는 거예요. 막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너무너무 분노가 치밀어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뚝뚝 떨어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인간이라는 게 그래요. 도움을 받으면서도요, 도와주는 사람들 경멸하고요, 도움을 받으면서도요, 도와주는 사람들을 향하여 오히려 분노와 적개심을 갖고요, 점점 더 뻔뻔해지고요, 점점 더 철면피처럼 되고요. 이게 인간이에요. 놀랄 것 없습니다. 인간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레미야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만물보다, 만물이 뭐예요? 그 어떤 것보다 부패하고 심히 거짓된 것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 근데 그 뒷말이 뭔지 아세요? 누가 이를 능히 알리오마는. 다시 말하면 자기 마음이 그렇게 부패해놓고도 아닌 줄 안다는 거예요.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야. 그런 놈들하고 난 달라.
누가 능히 알려? 자기가 그러면 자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죠. 그게 정상적인 줄 안다는 거죠. 니네들은 잘 처먹으면서 우리한테는 안 준다고 생각하면서도 그게 옳다고 생각하는 거죠. 내 마음이 부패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부패하고 거짓되면서도, 그렇게 이중적이고 이율배반적이면서도, 그렇게 위선적이고 더러운 존재이면서도 아닌 척 남을 향하여 욕하고 손가락질 하는 게 우리라는 거죠. 우리 인간, 그런 인간이 구원자가 된다고요? 아니요. 그래서 사도행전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는 구원할 만한 다른 이름을 누구에게도 주신 적이 없다. 자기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알게 모르게 구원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 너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하며 자기가 구세주인 것처럼 말하는 사람 아니라는 거죠. 오늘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구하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신 그분에게만 구원의 길이 있지 다른 길은 없다고. 자기 자신에 대하여 좀 더 진실해야 합니다. 남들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예레미야서 그 말씀 다음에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남의 눈은 속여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고 심장과 폐부를 시험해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부패를 어찌 다 표현할 수 있을까요? 조금 깨끗하게 사는 것 같아도 어느 순간 인간은 더러워집니다. 조금 착한 척하지만 뒤져보니까 다 더럽습니다. 앞에서 그렇게 욕하더니 뒤에 가보니까 욕한 그것보다 훨씬 더 더럽습니다.
제가 신문 얘기 또 하나 할 수밖에 없네요. 제가 이 여인의 글을 늘 읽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남자에 대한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자가 남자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여인이 끊임없이 남자에 대하여 쓰는데 너무너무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를 많이 써서 제가 늘 읽습니다. 한 번은 자기가 택시를 탔대요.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자기는 시골에서 자랐는데 너무너무 깊은 산골 시골에서 자랐는데 꿈이 세 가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꿈이 쌀밥을 원 없이 먹어보는 것, 그 정도의 시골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쌀밥만 원 없이 먹어보는 게 아니라 또 하나의 소원이 있었는데 자동차를 원 없이 타보는 것이었어요. 그렇지 않았겠어요? 무슨 일만 하려면 뭐 저기까지 뭐 산을 넘고 걸어가야 뭘 하나 할 수 있는 그런 시골이니. 그리고는 큰 도시에 나가 살아야지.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다네요. 그런데 기사를 하니까 그 꿈이 다 이루어졌죠? 그죠? 뭐 기사하니까 그래도 흰 쌀밥을 먹을 수 있게 됐고요. 자동차는 더 원 없이 타시게 되셨고요. 그리고 대도시에 나와 살게 됐는데, 그래서 너무 자기는 그래도 배운 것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는 성공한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면서 참 행복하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택시를 타고 가는 동안 그 얘기를 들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그런데 갑자기 사태가 돌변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라디오를 틀고 가는데 라디오 방송에서 택시 승차 거부 삼진 아웃제 이런 게 있대요. 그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승차 거부를 세 번을 하면 자격을 취소한다는 정부의 결정이 내려진 모양입니다. 그 방송이 나오는데 갑자기 이 남자가 돌변하더니 분노를 쏟아내기 시작하는데 세상에서 그런 욕을 자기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욕까지 다 하면서 권력을 가진 자들을 향하여 막 욕을 하더라고요.
저는 뭐 잘 모르겠지만 그래요. 승차 거부 세 번 했다고 자격 취소하는 것도 좀 심하지 않나요? 전 잘 모르겠지만, 아니 또 그랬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욕할 것까지는 또 있나요? 이런 우리 인간이요, 행복했던 순간, 아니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 어느 순간 인간이 어떻게 바뀔지 알 수가 없어요. 그, 그분이 이렇게 적었어요. 한순간 만족감과 행복하게 젖어 있던 한 남자가 분노로 자기 자신을 걷잡을 수 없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인간이요, 깨끗한 때 많아요. 잘 살 때도 있죠. 착한 때도 있고요. 그런데 한순간에, 그래서 그 인간이 구원이 될 수가 없는 구원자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 같은 악한 세대에서 사는 악한 죄를 범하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그 예수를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것. 그러니까 이 얘기를 사도 바울은 하고 싶어. 왜냐하면 점점 더 복음을 들은 사람들조차 유대주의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복음 외에 잘 살면 되지 않나? 잘 살면, 깨끗하게 살면 되지. 무슨 예수가 꼭 죽어야 되나? 예수 죽었다고 치고, 나 위해서 죽었다고 치고, 그래도 내가 깨끗하게 안 살면 안 되지. 자꾸 율법주의로 되돌아간다. 이 율법주의의 함정은요, 인간이 신이 되는 겁니다. 내가 깨끗하게 살았으니까 너처럼 깨끗하지 않은 인간은 망해야 되고요. 자기가 심판주가 되는 거예요. 심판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서 사도 바울은 서론 부분에 강조하고 넘어가려고. 그럼 우리요, 예수 믿는 이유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 여러분과 제가 윤리적으로 깨끗하기 위해서 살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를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가 커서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되돌려 드릴 수 있을까? 그 길이 혹시라도 아직까지 생명의 은혜를 누리지 못한 그들에게 생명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길이 뭘까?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교인들도 제가 어찌 다 마음에 들겠습니까? 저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어떤, 어떤 분들의 마음이 다 제 마음에 합한 것만은 아닐 거예요. 근데 왜 하냐 이 일을? 그거는 주님의 복음의 은혜를 입어서요. 여러분과 제가 잘나서도 아니고요. 그 은혜 입고 나니까, 구원의 길을 얻고 나니까 그 구원에 감격해서 그래도 내가 사는 동안 이 복음 위에서 조금 살다가 가보면 어떨까. 그래서 좀 잘해도 잘했다가 잘했다 말하다가도 부끄러워서 뒤로 숨고요. 잘했다고 자랑하다가 아니지, 자랑할 거 없지, 하나님의 은혜지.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예수를 조금이라도 더 증거하다가 살다가 가보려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이것을 놓치면 우리는 공로주의자들만 이 자리에 앉아서 끊임없는 분란과 분열로 결국은 교회를 무너뜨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의 편지 서두에 이 마지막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 그분에게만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냐. 그게 갈라디아서의 서론 마지막이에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건질 수가 없습니다. 행복하다 말하는 순간 어쩌면 가장 불행한 존재가 되어 파괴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깨끗한 척 말하는 순간 사실은 가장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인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외에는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우리 죄를 대속하실 수 없어 주님밖에 우리의 구원자일 수밖에 없어서 우리가 그 이름을 다시 한번 부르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유일한 삶의 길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시고 저는 교회를, 주님을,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